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러시아군 취재에 동행한 봉황 위성티비의 루이강 기자는 이십 일 러시아군 지원병에 입대한 충칭 남성 자오루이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최근 사살됐다고 밝혔습니다. 웨이보에서 화제가 되자 한 중국 네티즌이 철저히 쇠뇌되면 죽게 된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봉황 위성티비 기자의 글에 따르면 자오루이는 충칭 출신으로 서른여덟 살이며 키는 일 미터 팔십이 센티미터로 미혼입니다. 자오루이는 이천십삼 년경 미얀마 북부 민지부 동맹군에서 복무하다가 광둥성 잔잔 지역에서 샤오창을 알게 됐고 이번에 러시아로 함께 건너가 군에 입대했습니다. 샤오창은 이미 결혼했고 딸은 겨우 세 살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들은 모스크바 징병소에 지원했고 훈련이 모두 끝난 뒤 자오루이와 샤오창은 러시아 남부군 오팔 집단군 제일 보병중대 외국인 소대에 배치돼 두 명이 모두 이등병으로 배치됐습니다. 십일월 십일일 자오루이의 중대는 처음으로 노보프로코비브카 전선에 파견되어 전투에 참여했는데 샤오창은 전투에서 부상을 입었지만 자오루이는 운이 좋게도 무사했습니다. 십일월 이십구일 자오루이와 샤오창이 소속된 중대는 다시 같은 장소에 파견되어 작전을 펼쳤고 출발 전 자오루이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전화를 걸어 후사를 전했습니다. 기사에는 이날 우크라이나군은 여러 대의 드론을 동원해 투하 공격을 감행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오후 네 시경 샤오창은 자오루이가 피투성이가 된 채 눈을 뜨고 뒤로 쓰러져 숨져 있는 모습을 한 참호 옆에서 발견했습니다. 자오루이의 틱톡 계정 첸룽 황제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칠일 오전 열한 시 십일 분에 마지막 업데이트 됐습니다. 샤오창은 우크라이나군의 드론이 폭탄을 떨어뜨릴 때 러시아군은 울부짖었고 인솔하던 러시아군 소대장도 자취를 감췄다며 나중에 샤오창도 부상을 입고 몇 차례 죽은 척하며 가까스로 위험에서 벗어나 결국 약 여섯 시간 동안 기어서 러시아군 진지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이것이 도대체 무슨 전쟁인지 물었습니다. 외국인 병단은 지휘관, 보병 전술, 엄호, 구호, 통신도구, 백업 탄약, 지원, 협동도 없어 모두 머리 없는 파리들처럼 혼란에 빠졌습니다. 현재 자오루이가 러시아군 지원병으로 입대해 전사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웨이보 네티즌들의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 베이징 네티즌은 사실이라면 뒷일을 어떻게 처리할지 지켜보고 싶다. 러시아가 돈을 보내올까라고 농담했습니다. 충칭 사람으로서 슬픔을 표현해야 하는데 슬픈 척을 못하겠다라는 반응도 나왔습니다. 허난성 네티즌은 침략자를 위해 죽었다는 것은 의미 없는 죽음이다.
엑스 플랫폼 네티즌들은 정말 엑스해도 싸다. 대만을 비롯한 전 세계 민주국가들이 우크라이나를 도와 러시아에 맞서 싸우는데 유독 중국인들만 러시아군으로 달려가 우크라이나 침공을 돕고 있다. 가장 우스운 것은 중국이 러시아에 많은 땅을 뺏겼는데 지금 중공 샤오푼홍은 여전히 푸틴을 친아버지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다. 이 일은 중공에 의해 철저히 세뇌되면 죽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